너무 공모 조건을 성남이 유리하게 자기네한테 유리하게 해서 법조인들 엄청나게 이거 이제 투자하겠다고 했는데 3,700억 선배당 받아가겠다니까 이제 그리고 공사에 도시공사에
음.
한 몇 년 동안 250억 원을 줘서 운영하게 그 뭐냐면 직원들이 또 줘 운영비로 직원들
좋네. 어, 어. 그거는 배당 3,700억 말고 준 거야?
그렇지, 상관없는 거지.
어.
이 자산운용사가.
근데 그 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야? 법적으로?
아니 법으로 걔네들이 그렇게 만들었어.
아, 그 운영, 도시개발공사 돈이 없으니까,
그렇지, 그거에 관여했는 애들. 그러니까 이거를 기가 막히게 이재명이가 했는지 누가 했는지 아주 정밀하게 했지.
응, 정밀하게 해놨네. 응. 그러니까 손해는 전혀 안 나고 앉아서 코 풀게 딱 해놓은 거네.
해놓은 거지.
어.
근데 이재명이는 난 놈이 아니야. 그러니까 이제 또 땅값 올라가니까 이재명 시장이 터널도 뚫어라, 배수지도 해라, 뭐 저류지도 해라.
계속 이게 이제 이 부대 조건이 자꾸 붙는구나.
그래서 내가 욕을 많이 했지. 응? 같은 새끼, 공산당 같은 새끼 했더니 성남시의원들이 찾아와서 그만 좀 하시.
응.